예, 안녕하세요, 포프입니다. 최근에 이제 아시는 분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캐나다로 워킹 홀리데이로 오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러면 워킹 홀리데이 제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1년 동안 캐나다에서 뭐 일하고 뭐 공부하고 할 수 있는 비자죠. 물론 다들 일을 하면은 되게 뛰어난 일을 한다고 꿈을 꾸고 오지만 어쩌다 보면은 말도 안 되게 식당에서 서빙만 하다 돌아가는 일도 있는 그런 이제 뭐 장점과 단점이 있는 그런 비자예요. 물론 아닌 사람도 있고 제대로 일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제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뭐 이민을 오거나 유학을 와서 이민을 하거나 뭐 워킹 홀리데이를 와서 또 이민을 하거나 아니면 돌아가거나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올 때 이제 가끔 뭐 저도 그랬지만 준비를 제대로 안 하고 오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되게 재밌는 게 치과예요. <laughs> 치과. 그래서 그 생각이 난 김에 여러 가지 얘기하려고 그래요. 일단 캐나다는 의료보험 자체가 치과를 커버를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치과가 필요하면 따로 보험을 들거나 회사에서 보험을 들어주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래도 치과 자체가 싸지가 않아요. 한국에 비해서 뭐 요즘 한국도 되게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웬만한 굉장히 큰 거 한다면 그냥 한국에 가서 하고 오는 게 쌀 수도 있다. 의료보험이 없으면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치과 보험이 없으면. 그래서 무슨 뭐 이 크라운 씌우는 거라던가 뭐 발치하고 뭐 이런 거 사랑니 뽑는 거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한국에 비행기 타고 가서 뽑고 오는 게 싸다라는 얘기도 있을 정도예요. 물론 그게 아직까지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10년 전엔 반드시 사실이었지만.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이제 한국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은 제가 언제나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몇 달 전에 치과 가서 딱 뭐 스케일링 받으면서 검사 받을 수 있잖아요. 검사 받아서 뭐 갑자기 사랑니가 나는 게 있으면 다 뽑고 오거나 아니면은 뭐 크라운 씌워야 됐으면 다 신경치료하고 크라운 씌우고 오거나 그걸 하고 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캐나다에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미국도 똑같아요. 반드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치과 치료 다 받고 오기. 왜냐면 치과는 이제 이가 아프면 <laughs> 1년 버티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진짜 왔다가 고생하는 친구도 봤었어요. 완벽히 썩었는데 한국에서 검진을 안 받고 온 거야, 몇 년 동안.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왔는데 완전히 썩어서 아픈 거야. 그러면 이제 신경치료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신경치료가 받는 게 너무 비싸. 그래서 일단은 대충 어떻게 아프지만 않게 약간 땜빵을 쳐놓고 한 뭐 6개월인가 3개월 기다려서 한국 가서 치료를 받고 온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터지는 사람들 은근히 많이 봤어요. 저도 이제 캐나다 넘어오기 전에, 저는 운이 좋았죠, 사실은. 캐나다 넘어오기 전에 그냥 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그때 이제 저도 하나 크라운을 씌워야 됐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다행히 원래 아는 치과 병원이 있어서 재빨리 재빨리 예약 잡아서 오기 막 한 달 전인가 그런데 신경치료 다 받고 크라운까지 씌우고 딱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잘했으면 좋겠고, 치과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되게 좀 한국에서 제가 생각하던 치과랑 아니면 세대가 바뀌어서 이제 다를 수도 있지만 그 치과를 제가 다닌 기억이랑 이제 이 캐나다에서 치과를 다닌 기억이 되게 달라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일단 한국에 있을 때는 솔직한 얘기로 이에 문제가 있지 않는 한 치과를 간 기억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뭐 그냥 갑자기 이가 아프면 갔고, 충치가 생긴 것 같으면 갔고, 뭐 갑자기 뭐 잇몸이 부으면 가는 일은 없지. 사실 잇몸 부은 걸로 없었지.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가거나, 뭐 이를 뽑을 땐 갔었죠, 어릴 때. 그리고 뭐 갑자기 사랑니가 아파서 가거나 이런 경우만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치과에서 언제나 그 얘기를 했죠. 뭐 그래도 뭐 6개월마다 스케일링을 받아야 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치석이 쌓여갖고 뭐 치주염이 생기고, 그게 생기면은 뭐 이게 더 문제가 생겨서 이가 다 홀랑 날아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용하게도 제 세대 때만 그런지 몰라도 치과를 더럽게 안 갔어요. 그래서 캐나다 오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아까 말했듯이 치과 보험이 회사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보험에서 커버를 해주는 게 1년에 2번, 6개월에 한 번 정도씩 이제 스케일링을 이제 보험에서 많이 커버를 해줘요. 뭐 100% 커버해주는 경우도 있고 90%도 있고 50%까지도 내려가는 데도 있고. 그럼 사람들이 그냥 치과에서 연락이 와요. 아, 이제 스케일링 할 때 됐으니까, 아니, 정기 점검이죠, 사실은. 정기 검진, 점검이 아니지 사람은. 정기 검진을 할 때가 될 때마다 이제 뭐 이메일이 오거나 전화가 오면은 예약 잡고 가서 가면은 이제 가끔 엑스레이도 하나씩 찍고 이가 괜찮은지 뭐 이렇게 눌러갖고 이가 충치가 없는지도 보고, 그다음에 스케일링하고, 그다음에 무슨 뭐 불소 이런 거 넣어갖고 충치 덜 생기게도 해주고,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게 아마 의료보험이 없으면 엑스레이 안 찍어도 한 150불, 200불이 나가는 것 같은데, 의료보험이 있으면 좀 적게 내는 거죠. 치과보험이 있으면. 그래서 그게 되게 당연시하게 여겨져요. 그래서 그게 좀 다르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였고, 과연 이게 필요한 건지 아닌지는 나중에 좀 그냥 제가 들은 얘기만 할게요. 그 두 번째는 뭐였냐면은 치실해라. 그러니까 이를 닦고 이 중간중간에는 안 되니까 치실로 갖고 깨끗이 닦아야만 이게 뭐 빌드업이 안 돼서 치석이 안 되고 이렇다. 이거를 안 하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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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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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기서는. 한국에서는 이제 치실이 뭐 이빨에 고기 꼈을 때 그럴 때 하는 건 봤지만 그거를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은 별로 많이 못 봤어요, 사실은. 그렇게 매일매일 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이 못 봤었고, 좀 되게 깔끔하신 분들은 많이 하고 아닌 분들은 이제 칫솔질만 하고 관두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뭐 그것도 세상이 바뀔 수도 있죠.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치실을 매일 한 번씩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근데 생각보다 치실하는 게 되게 귀찮거든요. 이 닦기도 귀찮은데 치실을 해야 돼? 이러면은 생각보다 안 하는 사람도 좀 있어요. 저도 이제 치실을 맨날 치과 갔다 오면 한 며칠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안 하다가 6개월씩 가서 네가 알아서 치석을 제거해라 라는 개념인데, 뭐 제가 이 자체가 좋은 걸 수도 있겠지만 그거 갖고 이제 크게 문제가 생긴 적이 없어요. 치과를 갈 때마다 치과 의사가 그래 너는 튼튼하고 잘했고 잘 관리했네 그래요. 근데 난 한 건 칫솔질밖에 없는 걸, 치실도 안 했는 걸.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차이였는데, 최근에 작년쯤엔가 한번 이게 아무 근거가 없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가 한 얘기가 치실을 하면은 뭐가 이제 예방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영어는 gingivitis라 그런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gingivitis 거예요. 그러면 그쪽이 또 예방이 된다라 그랬는데 그걸 이제 치과 협회가 이제 열심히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실제 어떤 리서치에서 얘기하기는 이거를 안 한다고 그 발병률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없다는 거예요. 확정적인 연구 결과가 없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다 구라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뉴스가 났죠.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은 이제 그래도 난 치실을 할 거야. 그래야만 이가 청결하고 냄새가 덜 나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저같이 게으른 사람은 다행이구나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치과에 대한 그런 이제 약간 좀 치과에서 말하는 굉장히 많은 이제 practice라고 하죠. 뭐 이런 거 해라. 이 스케일링 반드시 받아야 된다. 이런 것들 자체가 사실은 사람한테 필요한 거 이상으로 아마 치과에서 굉장히 홍보를 많이 해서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받고 있어요. 뭐 스케일링을 제가 1년에 한 번 할 때도 있었어요. 보험이 없거나 이럴 때는 귀찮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었고, 뭐 제 개인적인 것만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주변에서 그렇게 뭐 그거를 뭐 6개월을 놓쳤다고 해서 문제가 생긴 사람을 본 적도 아직은 없어요. 제 주변에서. 그리고 치실을 이제 안 하는 사람도 꽤 많은데 내가 볼 때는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고 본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 굉장히 많은 치과 쪽에 있는 이런 권고사항이라든가 이런 거 자체가 치과 협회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주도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치과 협회에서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자기 밥벌이가 조금 될 거니까 아, 그거는 당연한 걸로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 뭐 하면은 좀 더 청결하고 좋긴 좋겠지. 근데 과학적인 근거는 없다. 그게 전부고, 두 번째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전혀 지금 얘기랑 상관이 없는 건데 또 치과 관련이 있으니까 그냥 얘기를 할게요. 예전에 한번 이제 면접을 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그래픽 프로그래머였으니까 치과 쪽에서 이제 이 치과 쪽에서 보통 이제 드릴 뚫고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정확히 어디에 충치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좀 이제 알기가 힘든 경우가 되게 많대요. 왜냐하면은 이 MRI를 찍든 뭐 이걸 찍든 어쨌든 간에 나오는 자료 자체가 이제 뭐 단면을 여러 개로 나눠갖고 찍은 거죠. 그러니까 3D가 있으면 그거를 이렇게 쫙 부피를 찍어서 그 사진이 있는 거고, 그럼 그걸로 볼륨을 만들 수는 있지만 사람 눈을 봐서 정확히 어딘지 모른다. 그럼 이 회사가 하는 거는 그 아까 말했던 MRI 스캔 같은 거 3차원 이제 스캔을 한 거죠. 2D plane을 여러 개, 평면을 여러 개, 그거로 3차원을 만들어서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고, 실제 치과 의사가 이제 약간 집도하듯이 집도 테스트 시뮬레이션 해갖고 드릴을 어디에 뚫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실제 집도할 때 이게 어디에 뚫어야 맞는지 등을 이제 보여준다. 실시간으로 화면에. 이런 거를 하려고 했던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그 회사 면접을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조언을 줬어요. 사실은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근데 그 뒤에 이제 연락이 없는 거 봐서는 제 아이디어만 다 빼먹고 <laughs> 지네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저는 기술 얘기하는 걸 좋아하니까.
거기서 들은 얘기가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니네가 이런 거를 하면은 어떤 고객들이 과연 사니라고 물어봤을 때 걔네가 한 얘기가 되게 재밌었던 게 생각보다 치과 의사들은 굉장히 신기술을 많이 도입을 한대요. 많이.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면은 치과 그 의사들은 돈을 많이 써갖고 새 기술로 바꾸고 바꾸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왜 그럴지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그리고 그 뒤로 제가 치과를 갈 때마다 치과에 있는 장비들을 열심히 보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사람 말대로 치과에 있는 장비들은 신식이 되게 많고 되게 빨리 바뀌고 막 이 치과 저 치과 가면은 막 새로운 게 막 있어요. 그러면 좀 있으면 다른 치과에도 새로운 게 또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는 캐나다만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그걸 이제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결론이 내려지더라고요. 그 캐나다는 기본적으로 의료, 캐나다 뭐 전부라고 거의 전부죠. 예, 뭐 거의 모든 주가 이제 의료 제도 자체가 공립이에요. 그리고 캐나다는 이제 제가 의료 보험이 있으면 병원 가는 건 다 공짜예요. 수술도 다 공짜예요. 입원도 아마 공짜까지가 얼마까지일 거예요. 뭐 필요 있는 데까지는 다 공짜일 거예요. 약은 공짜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병원 가서 카드 보여주고 진료 다 받고 나올 때 저는 걸어만 나오면 돼요. 그래서 이게 공짜고 국가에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장점이 있죠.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쓸 수 있지만 그만큼 사기업 간의 경쟁이 안 붙기 때문에 시설이 작동하고 크게 문제가 없으면 그냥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 가면은 위내시경, 뭐 똥꼬내시경 이런 것들 보면은 이제 좀 되게 가면 점점 가늘어지고 요즘 점점 좋아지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직도 옛날에 그 두꺼운 것들 막 들어올 때 막 으악 이러는 이런 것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 그에 비해 치과 의사는 여기는 치과 의사를 이제 의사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의사, MD와 dentist가 구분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치과 의사 이러지만 여기서는 그냥 dentist, 그리고 닥터는 medical doctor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교육제도 다르고 훨씬 교육도 짧고, 그래서 치과 의사가 사실은 뭐 그 정도까지 훈련을 제대로 받은 사람이 아니고 그 실제 의사들처럼 그보단 좀 덜 훈련을 받은 사람이지만 이 치과 정도만 할 수 있다고, 얘네들은 철저하게 사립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사립이고 어차피 돈이 들어오는 건 아까 말했듯이 개인 환자한테 받거나 개인 환자가 갖고 있는 다른 보험을 통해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홍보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수도 아마 제한이 안 될 거예요. BC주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공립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언제나 이제 의사 선생님이 모자라요, 사실은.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도 길고. 근데 어쨌든 그거 자체가 이제 경쟁이 붙고 막 추가되고 빠지고 이런 개념이 아니지만 치과는 굉장히 많아요. 막 골목 여기저기 골목에 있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사기업끼리 서로 고객을 유치하기 위한 경쟁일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시스템을 쉽게 업그레이드하고 더 좋은 시스템을 좋게 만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막 심지어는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이 치료를 다 받고 나서 이제 폴리시라고 해서 이제 이를 이렇게 부드럽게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거기다가 불소 같은 거 넣어갖고 이제 여기에 이제 충치 생기지 말라고 약간 불소 트리트먼트를 하는 게 있어요. 그럼 그거는 막 옛날 보면은 막 그냥 이렇게 종이컵에 물 담아갖고 입에 또 갖고 가글 하듯이 가글 하면서 하면은 막 입 막 맛이 이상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거가 있다가 어느 곳에 가면은 갑자기 그거를 마우스피스 입에 무는 그 이거 있죠. 거기에다만 속에 놓아갖고 물고만 있어. 그럼 혀는 안 다니까. 그래서 그렇게 있으면 그냥 이제 좀 1분만 그러고 있으면 되니까 그러면 좀 더 깔끔한 거 이런 게 나왔다가 또 어느 데 가면은 갑자기 아, 새로운 거야 그러면서 그 붓 같은 걸로 이에 뭐 이렇게 코팅 입듯이 이렇게 발라요. 그럼 그거만 바르고 말라요 곧바로. 그럼 그냥 뭐 이러고 한 30분만 있으면 돼. 30분 있다가 아무거나 먹어도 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점점 환자의 편의를 원하는 쪽으로 경쟁 입고 그런 걸 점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치과 보면은 막 윈도우스 버전도 막 예전에는 막 뭐 7 있던 게 갑자기 아니 뭐 XP 있던 게 어느 순간 7로 올라가고 막 10으로 올라가고 프로그램 다 바뀌어갖고 또 뭐 엑스레이 찍는 것도 바뀌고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화면도 처음에 이제 침대에 누우면 이제 화면 보라고 위에 TV도 달아주고 막 이러거든요. 처음에는 막 10인치 조그만 거 브라운관 이런 게 갑자기 막 나중에 40인치 모니터로 바뀌어 있고 보면서 아, 그 말은 맞긴 맞구나를 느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의료 쪽에서 뭐 장비나 시설 이런 쪽으로 이제 이쪽에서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아마 좀 더 팔기 수월하고 이런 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뭐 제가 할 건 아니지만. 또 결과적으로 오늘은 그냥 뭐 북미 오려면 치과 치료 다 받고 와라. 그 얘기를 이제 한국에서 받고 와라. 이 얘기 하려다가 생각난 김에 치과에 대한 얘기를 그냥 다 썰을 풀었어요. 예, 뭐 제가 그렇죠 뭐. 포프였습니다.